네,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길박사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이 조금 지나고 있는데요. 아, 낮에 오늘 뭐 천둥 번개가 정말 요란스럽게 쳐대더니 그래도 지금은 조금 다행입니다. 천둥은 안 치고요. 비 소식이 약하게 있기는 한데 우산은 들고 나오지 않았어요. 그냥 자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안 오는데 우산까지 들고 다니면 조금 힘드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버스 정류장에 나와서 <clears throat> 어디로 갈까 이제 침을 튀겨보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laughs> 아, 뭐 어저께 제가 그 뭐지? 아, 그 반바지 입으신 분들에 대해서 언급을 좀 했는데, 물론 이제 그 나이를 조금 드신 분들과 요즘 이제 그 젊으신 분들의 의견 차이가 살짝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뭐 여러 가지 각도 어떤 의견, 어떤 의견이든지 존중받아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뭐 저희, 저희들의, 그러니까 나이가 조금 들은 꼰대들의 생각이니까 <laughs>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시고, 뭐 싸우자고 달려들지 마시고, 뭐 죽자고 달려들지 마시고, 죽자고 하는 얘기 아닙니다. 살자고 하는 얘기지. <laughs> 이렇게 좀 사는 게 퍽퍽하고 좀 민감할 때는, 어, 조금만 이렇게 좀 가시 있는 말을 들으면 좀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반응하는 뭐 그런 상황들이 보여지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 있겠습니까? 서로 좋은 말 해주고 좋은 말 듣고 또 의견 나누고 하면서 가는 거죠. 그런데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 반말 그리고 욕설 하시는 분들 참아주세요. 반말은 참아주십시오. 그 반말이나 욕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는 즉시 댓글 삭제해 버리겠습니다. <laughs> 좋은 말로 의논 나누시고요. 항상 좋은 하루 되시고, 어, 오늘의 결과물은 어떨지 아무도 모릅니다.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밖에 없습니다.
니 말 다 했나?
그리고 말 좀 길게 합시다.
니 말 다 했나?
몇 살인 줄 알고 니 있는 니 남자도 그 욕했다고 지랄이고 지랄이. 내가 니 친구다. 내가 니 밥이다. 이거 니가 먼저 했고 말 짜치 안 못해.
야,
야야 하지 말고 니 몇 살 처먹었어?
야,
니 몇 살 처먹었어? 이거 그 말해줄 수 있나? 말 못하지?
야, 이 씨발년아.
말 씨발로마.
이 미쳤네, 이거.
안 미쳤다.
야, 너가 대리운전하면서 이따가.
돌아왔다 와. 씨발로마 니네 니네 손님 놓다면서 욕다우라나.
아, 내 존나 기분 나빠.
존나 기분 나쁘다. 나도 존나 기분 나쁘다. 아무 이유도 없이 내가 니, 니한테 왜 이 년 전에 소리 들어야 되는데.
야, 상식 있다가.
야, 상식 이따 간다. 손님이 개 같은데 씨발 싸우는 개 같아야 되겠나.
아, 그러나. 아, 그러나.
어냐.
양아치가.
니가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팔 분입니다. <laughs> 지금 현재 위치는 가리봉 오거리 쪽인데요. 자, 집 앞에서 버스를 타고, 아, 마음속으로 사당동 쪽까지 한번 가보자. 사당역까지 가서 그쪽에서 콜을 잡아보자. 물론 가면서 뜨면 잡는다라는 생각으로, 아, 버스를 타고 투어를 하고 있는 중에, 아, 이쪽에서 그 부천역 가는 콜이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으로 이제 뛰었어요. 그래서 그 콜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구래동이라고 이, 아, 삼만 오천 원짜리가 떠버립니다. 그래서 구래동 삼 점 오를 잡고요. 지금 손님한테 가고 있는데 손님이 그렇게 가까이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제가 여기서 이제 버스를 내렸는데 이렇게 가리봉 시장 쪽으로 해서 이렇게 걸어가겠습니다. 성당 이쪽에 있으니까. 자, 구래동 운행 시간은 뭐 얼추 한 사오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구래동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clears throat> 첫 콜로 좀 높은 가격에 콜을 타는 게 좋죠, 사실은. 매출에 영향이 좀 있거든요. 아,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이, 삼, 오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래역입니다.
마을버스를 탔습니다. <laughs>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자, 구래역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한, 걸어서 가도 되는데 어차피 환승되니까 두 정거장 되거든요. 구래역으로 바로 이동해서 다음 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열 시 일 분입니다. 지금 첫 콜 완료하고 구래동으로 왔는데요. 이마트예요, 이마트. 자, 도착지는 여기가 아니었습니다. 이쪽 지금 어디야? 여기 호수초등학교 앞에 내려드리고요. 걸어와도 돼요, 사실. 근데 마을버스가 금방 오길래 그냥 버스 타고 환승해서 왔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어, 이 구래동 이마트 상권 좀 상당히 크죠, 사실은. 박스가 커요. 이쪽 콜 노림수로 볼 수 있고요. 지금 보니까 김포차들이 여기 싹 줄 많이 서 있습니다, 지금 평상시와 다르게. 그래서 약간 원거리 콜, 원거리 콜, 뭐 여기 성모리 쪽에서 뜨는 콜이나 이런 거 조금, 어, 좋은 콜 있으면은, 어, 택시 타고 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제가 보니까, 어, 김포 이쪽 라인에 원래 택시들이 좀 없는데 지금 코로나 여파 때문인지 몰라도, 어, 물론 이제 여파 때문이겠죠. 지금 택시가 줄을 서 있어요, 지금 이마트 앞에. 자, 일단은 콜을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인근에서 삥바리만 한두 개는 떴었습니다만은 그닥 지금 점프력이 있는 우량콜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구래동 이마트 쪽에서, 어, 한 사십 분 대기한 것 같아요. 지금 콜을 하나 잡기는 했는데, 아, 구로동, 또 구로동 가네요. 구로동. 구로동에서 왔는데, 근데 오천 원 빠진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금액이 좀 안 좋다고 생각이 되면 안 가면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약간 멀리 떨어진 곳에서, 어, 구로동 삼만 오천 원 줬으면 저 택시 타고 가서 이거 갈 겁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서 택시비 안 드리고 삼만 원이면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콜 잡았습니다. 지금 구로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네, 지금 구로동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삼십사 분이고요. 운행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근처에 콜이 조금 떴으면 좋겠는데 없네요. 자, 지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신도림역인데 요즘 이마트라고 써있는 요 맞은편 포스빌 쪽에 먹자가 있고요. 대림 삼 동 사거리 쪽, 이제 평일은 이쪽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이니까, 어, 대림역 인근에서, 어, 조-, 교포분들 콜이 좀 나올 수도 있고, 구로구청도 괜찮고. 자, 현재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신도림역 포스빌 쪽으로, 어, 이동을 살짝 해서 그쪽 먹자 콜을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팔백 미터에서 고천 이만 삼천 원 떴네요. 조금 아쉽다. <laughs> 짠돌이 콜이네요. 짠돌이 콜. 너무 멀고 사실은 팔백 미터면. 자, 길은 이제 완전히 풀린 것 같아요. 아, 어디를 가야 되냐. 자, 일단 저는, 어, 여기 신도림 테크노마트 쪽으로 살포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대기를, 뭐 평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전 여기서 그냥 현재 위치에서 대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평일이 아니고 주말이다 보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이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 포스빌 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어, <laughs> 콜을 하나 잡았어요. 원래 이거 잡기 전에 김포 고천이 이만 삼천 자꾸 떠오는데 이만 오천 되면 갈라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가격이 안 오르고 이제, 이제 그쪽 고천 가는 콜은 여기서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슬슬 걸어가면서 콜을 좀 봤는데 안 오르더라고. <laughs> 근데 지금 이쪽, 이쪽 먹자에서 어, 박달동 착지가 뭐 그닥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박달동 그 뭐 무슨 성당인 것 같은데 그 옛날 예비군 훈련장 쪽으로 한 오백 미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박달동 육교 있는 데서 뭐 시간으로는 한 삼십 분도 안 걸리니까 요거 한번 가드리겠습니다. 가드리는 거예요. <laughs> 아, 보시다시피 이제 그 손님이 어디라 자기 이제 위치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오 분 정도 뒤에 도착합니다. 그랬더니 조심히 오세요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네요. 이쁜 손님이네 보니까. <laughs> 자, 박달동으로 안전하게 모시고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열두 시 이십일 분 됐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박달동 끄트머리 쪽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옆에 콜카드 보이시죠? 브라운스톤 브라운스톤 아파트에서 괴안동, 이름 좀 이상해. 부천 괴안동 이편한 세상 온수역 아파트. 이건 뭐죠? <laughs> 참 뭐야 이거는. 온수역이면 내가 갔지. 근데 온수역 이편한 세상? 온수역, 괴안동과 온수역, 온수역, 온수역하고 괴안동. 일단 경인국도 건너편이 괴안동이고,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읽어줘야 될까요? 이게 이 점 오면 제가 바로 잡았을 거예요, 사실은. 일단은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는 요 큰 길로 그냥 한라 유엔아이 아파트 라인, 요 라인으로 이제 이 콜이 가격이 올라야 정상인데 사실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갈까요?
한번 검색해보고 시간이 좀 맞으면 운행 시간이나 뭐 거리 이런 거 좀 계산해봐서 좀 합리적인 금액이, 금액은 아닌데 사실은 여기가 지금 콜이 없으니까 없잖아요 지금. 아, 영등포 아니구나, 이거 <laughs> 잘못 봤어. <laughs> 팔 킬로미터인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고민이네. 좀 올려주려면 빨리 올려주라 진짜. 여기는 성당 뒤에는 무슨 아파트지? 여기가 무슨 아파트예요 이거? 군인 아파트 같기도 하고. 아파트가 나오지도 않았네. 아, 군인 아파트 맞네요. 군인 아파트네. 군인 아파트. 군인 아파트가 맞아요. 군인 아파트. 자, 일단은 아씨 올려, 어, 없어졌다. 아, 없어졌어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한번 상황을. 일단 내려갈게요. 큰 길로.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한 시 육 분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소하동 이마트 쪽에 있는데요. 자, 박달동에서 버스를 타고 어, 이쪽까지 왔습니다. 그 박달동에서 그 어디야 그, 그 온수역 아파트? 온수역 바로 앞에더라고요. 괴안동인데 온수역 바로 앞에 있는 그 옛날 아파트가 아마 리모델링 돼가지고 아, 아파트가 재건축됐는가 봐요. <laughs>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그 거리를 보니까 보시다시피 거리는 뭐 십팔 킬로미터인데 시간이 한 삼십 분 가까이 걸리는 코스라서 아, 안 잡았는데 결국에는 안 오르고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타고 지금 이마트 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에서 지금 조용한데요, 이쪽은. 자, 지금 밤일마을 쪽이나 이쪽에서 콜이 뜨면 뭐 거리상으로 얼마 안 되니까 택시 타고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인근에 지금 기사님들이 없어요, 보니까. 물론 이제 상가도 문을 다 닫았지만은 <laughs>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 여기서 내렸습니다. 그냥. <laughs> 자, 한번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죠. 정말 <laughs> 힘들다 힘들어 진짜.
네, 콜 하나 잡았습니다 지금. 아, 이마트, 소하동 이마트 쪽에서 아, 계산역 가는 콜인데 카카오로 카카오로 잡았어요. 카카오로 삼만 천 원. 근데 그거 잡고 나서 바로 또 올라오더니 육만 사천 원짜리가 <laughs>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인천 어디든 송내역 어디던데 육만 사천 원이에요? 경유가 있었는가 봐. 아, 그, 그게 먼저 뜨지. <laughs> 그거 잡았을 텐데. 자, 일단 뭐 계산역도 나쁘지 않습니다. 계산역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시간 뭐 한 삼십 분이면 가겠죠? Let's go. Go go. 자, 네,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사 분입니다. 지금 계산역 상거리 내렸습니다. 자, 정말 콜이 없네요. 지금 현재 콜수는 사백 콜이에요. 시간상으로 사백 콜이면 넉넉한 콜수입니다. 사실은 토요일 날. 그런데 제 주변에만 콜이 없네요. 오늘 보니까. 콜이 막 피해 다녀, 피해 다녀. <laughs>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평상시 같으면 이 계산역 이쪽 라인 상권도 괜찮아요, 사실은. 그런데 정말 오늘 조금 없는 것 같아. 다들 아시죠, 그 이유를. 그리고 이렇게 해서 걸어가도 되는데 하, 걸어가야 되냐 아니면 여기서 대기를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쉽게 결정이 안 되네. 결정이 안 돼. <laughs> 한 오 분 정도 이쪽에서 스테이 하다가 안 되면 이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뭐지? 어, 연짝으로 카카오로 두 개를 탔기 때문에 지금 로지로 도착지 우선 배차 적용은 이미 물 건너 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로지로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일단 좀 상황 봐야 되겠죠? <laughs> 지금 현재 <laughs> 콜수로는 네 콜입니다. 네 콜이고 형편없이 아, 지금 십이만 원을 아, 십이만 삼천 원이구나. 요거 지금 십이만 사천 원이네요. 요거 지금 경유 살짝 해서 <laughs> 경유비 삼천 원 올라가지고, 아, 이천 원 올랐구나. 이천 원 올라 삼만 삼천 원 결제됐어요. 아, 좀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라고 단정지어서 이것이 정의다, 이것이 옳다, 이것이 틀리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모호한 그런 시간대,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자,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두 시 십오 분이고요. 지금 계양구청 앞으로 설설 도보로 이동해서 왔습니다. 이거 오늘 와중에 그 콜이 하나 떠가지고 잡았었는데 용인 청덕동 가는 콜이었어요. 용인 청덕동 사만 오천 원. 운행시간 한 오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와, 청덕동 물푸레 마을보다도 <laughs> 더 착지가 안 좋은 거예요. 위치 확인해 보니까 도저히 가기가 힘들다라는 판단에 <laughs> 버렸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계양구청 바로 맞은편에서 어, 지금 개화산역을 이만 오천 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웬 떡이야. 그러고 웬 떡이야 웬 떡 잡았죠. <laughs> 근데 보니까 경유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화곡동 경유인데 화곡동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목동 사거리 쪽도 화조, 화곡동이라고 하는데 혹시 거긴 아니겠지, 경유지가? <laughs> 그냥 뭐 까치산역 쪽이나 뭐 이런 데였으면 좋겠습니다, 경유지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손님하고 통화했어요. 지금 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지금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곡동 어딘지 모르니까. 그래도 뭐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면 뭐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한 삼십 분이면 끝나겠죠, 운행? <laughs> 모르겠어요. 한번 가봅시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두 시 오십이 분 지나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개화산역 건물이네요. 개화산역 역사 건물 같은데 보니까 <laughs> 아니, 역 건물인가? 거기 내렸습니다. 그리고 경유지도 어, 그 공수부대 사거리 밑에 옛날 그 까치산 식당 있죠? 화곡동 푸르지오 그 밑에 라인 골목 거기 어, 살짝 들어가서 내려주고 왔어요. 그래서 정 코스로 운행했던 것보다 한 육, 칠 분? 육, 칠 분 정도 추가로 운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만족스럽네요. <laughs> 자, 이쪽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N버스, N버스는 한 대 보냈습니다. 자, 하나, 하나 보냈고요. 아, 엔 육십오 번은 보냈습니다. 그리고 엔 이십육 번인가? 육십이 번인가? 현재 하나 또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쪽에서는 음, 마곡나루까지 아, 콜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송정역도 볼 수 있고요. 뭐 택시 타면 되니까 콜만 떠주면 택시 타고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화역 이 라인도 평상시에는 괜찮으니까 아, 뭐 굳이 어디론가 막 자꾸 도망 다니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뭐 강서 쪽은 제 나와바리니까 어, 편한 마음으로 삥발이든 뭐든 그냥 뜨는 대로 이제 타겠습니다. 현재 이쪽에서는 <laughs> 그냥 뜨는 대로 타는 게 방수입니다. 방수. <laughs> 자, 어제보다, 어제보다는 나은 오늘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세 시도 안 됐으니까 조금 더, 아, 슬기롭게 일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콜 기대하시죠. Let's go. 아, 이렇게 되면 그 청덕동 안 간 건 잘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계산동에서 자빠졌다. 그러면 청덕동 안 간 건 아마도 후회하게 될 거예요. 우리 일이라는 게 어떤 결과를 가지고 논하는 거지 과정은 그닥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과정은. 아니 뭐 콜이 떠야 움직이지 콜이 안 뜨는데 뭐 어떻게 움직여요 그거를. 뭐 없는 콜을 만들어서 움직이나? <laughs> 자, 일단은 대기해야죠. 같이 대기할까요? 네, 현재 시간 세 시 사십구 분이고요. 아, 기다림의 연속이었습니다 정말. 자, 방화동에서 어, N버스 타고 저는 사실 강서구청에 하차해서 동네 삥바리를 좀 해볼까 했습니다만은, 어, 강서구청 도착하기 직전에 여기 그 염창동, 어, 여기 바로 옆에 보이시죠? 어, 염창동 이편한 세상 옆에 롯데캐슬이 있거든요. 아, 여기구나, 여기, 여기 롯데캐슬. 이쪽에서 그 삼성동 어, 래미안 아파트 강남구청역 바로 옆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가는 콜을 하나 잡았어요. 일단은 강남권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뭐 따릉이 타고 청담동으로 이동을 하든지 해서 강서로 다시 복귀하는 모드로 <laughs> 한번 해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손님하고는 통화를 했고요. 아, 한 육, 칠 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차분하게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삼성동 가는 시간은 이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바로 팔팔 타니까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네 시 삼십팔 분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강남구청역 사거리 옆에 래미안 아파트 도착했고요. 시간이 참 많이 걸렸네요, 지금. 아우, 짜증날 뻔했습니다, 진짜. 아니, 어디 뭐 경유를 해가지고 돈을 좀 더 벌고 이렇게 시간이 걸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롯데 아파트가 희한한 아파트더라고요. 아, 이거 출-, 정문으로 출구로 이렇게 딱 나왔는데 바리케이트가 안 열리는 거예요. 그 경비 아저씨 나올 때까지 한 칠, 팔 분도 기다렸어요, 거기서. 안, 안 열려가지고요. 근데 결국에는 글로 못 나왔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뭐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뭐 그 그 뭐야 그거, 아유, 차단봉 차단봉 치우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나오는데도 한 칠, 팔 분 걸리고, 그래서 한 십오 분 정도 지금 헛시간을 소비를 하고 이게 왔는데, 뭐 손님이 잘못한 게 아니니까, 손님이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아, 좀 짜증 날 뻔했는데 <laughs> 참아야죠. 자, 그런데 그럼 이제 내려드리고 그 팔, 아, 팔팔로 해가지고 시내시티 쪽으로 해서, 아, 이쪽으로 왔죠. 제가 성수대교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이렇게 넘어왔거든요. 이렇게 넘어왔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시내시티잖아요. 학동사거리고 이게 넘어오는데 이쪽 주변이 아주 적막강산이야. 적막, 적막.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코로나 이놈의 새끼가 지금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인데 일요일로 바꿔버렸네. 응? 정말 이 요일도 바꿔버리는 코로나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laughs> 오늘 제목입니다. 요일도 바꿔버리는 코로나. 일요일이야 토요일이야. <laughs> 아, 진짜 진짜. 아이고, 자, 여기 한 오 분 있으면 버스 오고요. 버스 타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지금 갈 데가 없잖아요. 지금 걸어가기는 좀 그렇고 버스 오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서 대기하다가 아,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서 쪽 콜이 하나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저께 다섯 시에 아, 강남에서 청담동에서 집, 그 강서구청에서 어저께 이제 술을 한잔 했는데요. 우리 길방연합 사장님들하고 소주 한잔 했습니다. 근데 <laughs> 다섯 시에 출발해가지고 강서구청 도착한 게 여섯 시 이십 분이에요. 여섯 시 이십 분. 한 시간 삼십 분 걸려버리더라고. 질렸어요. 제가 질렸어. 그래서 앞으로는 강남에 있으면 제가 굳이 그렇게 안 가고요. 콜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안 되면 구 호선, 구 호선 타고, 어, 다섯 시 반에 구 호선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편하고 시간 좀 짜릿하게 걸리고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 사장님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아까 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렸고요. 지금 요 청담동으로 넘어가서, 아, 콜 잡고 복귀하도록 하고요. 어, 못 잡으면 어쩔 수 없고요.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정말 일요일 같습니다. 일요일 같아요. 지금 길바닥 분위기가 일요일 같아요. 정말로. 자, 끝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승!